오늘 저녁은 이제 마지막 남은 사골 끓여가지고 다 한 그릇씩 먹고 마무리하려고요.
여기 엄마.
음, 고마워. 소금 좀 넣어.
나도.
자, 조금 야.
아니.
엄마가 했어. 더 많이 넣으면 안 돼. 소금 많이 먹으면 안 좋아.
S야?
어? 어, X야.
S야? X.
응.
X야?
응. 이제 안 뜨거운 것 같은데? 밥이랑. 야, 이렇게까지 막 했어? 걔가?
응.
응, 정말.
아우.
엄마가 오늘 선생님한테 말했다. 이렇게 한 거 엄마가 알고 있으니까. 이상했어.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돼. 걔 왜 이래?
뭐라요?
릴리야, 근데 이렇게 하면은 너 노는 친구들하고 놀아.
응.
모든 친구들하고 놀 필요는 없잖아. 이거 뭐야? 여기 어제, 오늘 그랬어, 이거는? 어제 이거 못 봤는데?
나 그래서 말일래.
응, 응.
어, 남편 좀 전에 와가지고 릴리는 잘 준비하고 남편이 이제 재우러 갔고, 저는 좀 씻고 머리를 대충 말리고 영상을 조금 찍으려고 릴리 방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릴리 방 침대. 릴리가 아직 저희랑 같이 잠을 자고 있는데 슬슬 옮겨와야죠, 일로. 여기가 좀 깜깜해가지고 릴리 방이 그나마 조명을 여러 개 켜면 좀 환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가 영상에서 오늘 소개할 제품이 있는데 혼바디 니들 포텐샷. 제품을 설명하기 앞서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출산을 하고 한동안 이제 관리를 못하다가 육아가 조금 안정되고 제가 저를 돌아보니까 사십 대가 돼서 그런 건지 피부에 이제 노화가 오는 건지 약간 탄력이 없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 후부터는 이제 기회가 되면은 약간 피부과에서 관리도 좀 받고 고주파 이렇게 프락셀이라고 해가지고 그 시술하는 게 있거든요. 제가 영상에 담은 적은 없는데 고주파 시술을 해보셨던 분들은 영상에서 저를 보고 아, 이거 했구나 이 사람이 <laughs> 이걸 알았, 알았을 텐데, 제가 얼굴에 이렇게 막 흉터 있어가지고 영상에서 한동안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비용도 들어가긴 하는데 이 시술을 할 때 따끔따끔 좀 아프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또 흉터가 며칠 얼굴에 남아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몇 달 전에 즐겨보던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되는 이 혼바디 니들 포텐샷 제품을 봤는데, 초마이크로 니들을 이용해서 앰플을 얼굴에 쏙쏙쏙 흡수시켜주는데 음, 통증이 없이 집에서 skin boosting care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혼바디에서 이번에 협업 제안이 왔어요. 그래서 협업을 진행하게 되었고, 제품은 미리 받아가지고 지금 삼 주 정도 사용을 해보고 이렇게 영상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말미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시크릿 링크랑 그 다음에 구독자 이벤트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어, 니들 포텐샷은 초마이크로 니들을 이용해서 앰플을 흡수시켜주는 요 디바이스인데요. 그 니들이 머리카락의 천분의 일 크기라서 피부에 뭐 손상이나 통증이 없이 앰플을 다 흡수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여기 열어서 여기 앰플을 끼워가지고 사용을 하는 건데 진동 세기는 세 가지고 두 가지 엘이디 모드 설정이 있어서 필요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 전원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두 번 빠르게 누르면은 엘이디 색상을 변경할 수 있거든요. 빨강색 엘이디는 진정 케어, 그 다음에 파란색 엘이디는 보습 케어 전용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디바이스에 앰플을 넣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앰플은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탄력 부스터 앰플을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탄력이 좀 필요한 나이니까. 앰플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 주 삼 회를 추천하고 한 번 하는데 요거 하나 하는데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저는 대부분 저녁 시간에 소파에 누워서 티비를 보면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열면 앰플이 있고 상자 옆쪽을 이렇게 열면 여기에 앰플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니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세 개. 니들은 요런 모습. 니들포텐샷 사용 시 일 회 삼천 원꼴로 관리를 하는데 피부 관리샵 비용을 생각하면 정말 가성비가 높은 제품이죠. 특히 예약하고 샵에 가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집에서 아무 때나 관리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탄력 부스터 앰플로 한번 해볼게요. 화살 방향으로 이거를 톡 따서 뚜껑을 이렇게 열고 이 니들을 위에다가 그리고 요 디바이스 이거 하나 더 열고 앰플을 여기에 슉 이렇게 한번 누르면 켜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필요한데 얼굴, 저는 원래 막 피부가 엄청 좋은 스타일이 아니고 원래부터 이렇게 관리가 좀 항상 필요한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특히 막 컨디션이 안 좋거나 아니면 생리 전 특히 그때 완전 우프. 거기다가 사십 대가 되니까 이제 탄력이 좀 없어지고 그게 너무 피부에 요즘에 보여가지고 속상합니다. <laughs> 혹시 저처럼 그러신 분 있나요? 근데 요즘에 니들포텐샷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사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얼굴에 좀 탄력이 생기는 느낌. 그 피부과 시술 받고 난 후에 그 탱글탱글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이 니들링 때문에 피부의 앰플 투과율을 백오십육 퍼센트인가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부 속부터 콜라겐 생성을 도와줘가지고 피부 결까지 케어가 가능하다고 해요. 연예인들이 촬영 전에 피부 관리하면서 쓰는 찐템이라고 하던데 다 이유가 있겠죠?
하다 보면 아픈 건 아닌데 내가 지금 니들 같은 걸로 뭔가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영상 앞쪽에서 소개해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이 영상을 보시고 이 니들포텐샷이 필요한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두 분, 두 분 추첨해가지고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펩선 구독자님들을 위한 추가 할인이 있는 시크릿 링크를 제가 더보기란과 그 다음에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확인해주세요.
왜, 왜, 왜? 왜? 두두두두. 눈이다. 우와, 눈이다. 오늘 재밌겠다, 유치원 가면.
Ticka.
나도 있어, 어딘가에.
Tre, E.
응?
Är det E eller P?
응.
Lilly T.
Är det E eller P?
E.
Det är P som pappa.
두구두구두구 첫눈을 맞이하러 나갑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스노우다. 근데 눈이 아직도 오네. 이거는 유치원 가서 친구들이랑 아, 추워. 어, 너무 춥지? 주말에 먹고 남은 연어랑 사워크림 등등등 넣어서 만들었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엄마, 뭐 보여줄라, 엄마. 엄마.
어, 예.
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I'm quite old-fashioned where I had sometimes played chess. And when I'm out, I'm looking for that vintage fling. But all complexions that I adore, so hard to find, they seem impossible to score. So I dream on to someday find that vintage love. I kept on looking, but everyone's such a bore. And out of a sudden, you came through the door. At the next table, your whiskey neat. The lights were dimmed as our eyes met and you saw me.
저는 좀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려고요. 예전에는 볼터치를 했는데 립스틱.
이걸로 하니까 뭐 나름 편하고 또 립스틱도 오래 안 쓰면 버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볼터치 안 사고 이걸로 해요. 메이크업 끝! 자, 이제 저는 옷을 갈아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가기 앞서 <laughs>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소개해드렸던 혼바디 니들포텐샷 추가 할인이 있는 시크릿 링크랑 그 다음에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부분은 더보기랑 그 다음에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Nybroplan. När båten tas ur trafik så här blir avstigning för samtliga resenärer. Next and last stop, Nybroplan. Mandatory disembarkation for all passengers. This
저 여기 점심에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거의 저녁 먹으러 많이 왔는데.
음.
아, 너무 예쁘게 잘 해놨다. 엄마 친구가 너한테 선물을 줬지롱.
응?
짜라라란.
응?
이거 뭔지 알아?
아니?
이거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일 번, 일 번 되면은 일 번 열고 하는 거 있잖아. 어드벤트 캘린더. 잊어버렸어? 작년에 했던 거?
응.
기억나, 기억 안 나?
기억나.
그거야. 우리 이거 어디다 주말에 크리스마스 데코 하니까 그때 거기다 놓으면 되겠다. 그치?
엄마, 이거 하나 열어도 돼?
일 일 돼야지 열지. 일 일. 기다려야 돼. 못 기다리겠어? 안 돼, 기다려야 돼. 너 이거 알잖아. 일 번 될 때까지. 저기 뒤에다 놔둬. 창문에다가.
근데 räkna 좀 해줘. 일 번 어디 있어?
그걸 네가 찾아야지. 그 찾는 게 네 그거야. 미션. 찾았어? 난 찾았어. 위쪽에 있네.
아, 여기.
그렇죠.
하나.
일 번부터 삼십 일까지, 아니 이십삼 일까지, 이십사 일까지 쫙 찾아보세요.
Unicorn hjärta.
Heter du Unicorn Hjärta?